관계의 복잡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인도하신다. 창세기 31장 21절에서 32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도망쳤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믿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해 도망한 지 3일이 되자 이 사실을 이제 라반이 알게 되는데요. 라반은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간 쫓아가 길르앗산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이날 밤 중요한 사건이 발생하는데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라는 구절 보이시죠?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야곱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명하신 겁니다. 이것은 라반이 야곱을 잡으러 온 곳은 결국은 자신의 분노의 탐욕을 이기지 못하고인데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라반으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 이와 같은 말씀을 라반에게 하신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 역사는 야곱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행동 결과를 통제하시고 복잡한 그 관계 안에서 선한 방향으로 이끄시지요. 관계의 복잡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아주 심플하고도 단순하게 계속해서 야곱을 보호하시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라반은 결국 야곱을 따라잡아 길르앗산의 장막을 치게 됐지요. 라반은 야곱에게 왜 자신을 속이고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처럼 끌고 갔냐고 오히려 따집니다. 여기 속이다라는 표현은 라반이 야곱에게 했던 속임수를 라반이 비슷하게 겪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라반은 야곱이 자신에게 말하지 않고 몰래 도망한 것에 대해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냈겠거늘이라고 토로합니다. 또한 손자들과 왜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리석다라고 비난하는데요. 이처럼 야곱의 행동에 대해 이와 같은 분노는 야곱의 행한 행동에 대한 결과이지요. 라반은 결국 자신은 이와 같이 했을 것인데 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가 따지고 보면은 어떻게 했을지는 모르는 부분입니다. 그렇잖아요. 그쵸? 야곱의 입장에 생각해보면 라반에게 말하지 못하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있었겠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인도하신 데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끌고 나가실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한 자가 사실은 제일 어리석은 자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 안에 있으나 라고 말하지요. 이미 라반은 지금 분노가 크게 가득 차 있으면서 이제 괜한 얘기들 앞서 한 거죠. 어젯밤 야곱의 하나님이 하신 말이 그것 때문에 지금 머뭇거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 라반이 야곱을 해하지 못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 주권적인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라반은 야곱을 쫓아올 때 분노로 충만했겠지만 하나님의 경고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라반은 왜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고 야곱에게 따지지요. 이것은 라헬이 숨긴 드라빔을 가리키는 건데요. 라반은 우상숭배로 삶을 일관하고 있었습니다. 야곱과 함께 살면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했던 거죠. 이처럼 우상숭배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의 인생은 너무도 불쌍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함께 동역하고 동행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야곱은 라반의 질문에 자신이 도망친 이유를 외삼촌의 딸들을 자기로부터 억지로 뺐을까봐라고 대답했습니다. 두려워서라는 거죠. 이는 야곱이 라반을 신뢰하지 못했고 그들의 관계에 깊은 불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많이 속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야곱은 외삼촌의 신을 찾으면 그는 살지 못할 것이라고 하며 발견되는 대로 가져가라고 합니다. 결국 라헬이 숨긴 드라빔으로 야곱은 이 사실을 지금 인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드라빔 사건이 이후에 야곱과 라반의 관계를 다시금 정립하게 하는 뭔가 계기가 되는데, 이처럼 한시 앞을 알 수 없는 게 우리들의 관계요 삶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 손 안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알고 한 일이든 그렇지 않은 일이든 실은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계의 복잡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인간관계의 복잡함은 말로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하시죠. 야곱과 라반의 관계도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는 관계가 이미 아닙니다. 자신의 재산과 딸을 빼앗아 달아난다고 생각하는 외삼촌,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자신의 아내를 빼앗아 갈 것이라고 생각하는 외조카의 관계는 사실 참으로 안타까운 겁니다.
사람들 간의 이해관계, 그리고 자신의 유익을 포기 못하는 이 속성이 관계를 어렵게 만들었고 급기야 이런 장면까지 연출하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라반은 드라빔을 중시 여길 정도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했고 야곱도 성숙해지는 과정 속에 있었겠지요. 좀 더 원만한 관계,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이 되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시간 속에서 자신의 계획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원망하고 싶은 마음, 말하지 못하는 마음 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시간은 가고 있다라는 거죠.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가장 소중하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주여, 인간관계의 복잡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계의 복잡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인도하시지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인도해 가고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하루하루가 있고, 또한 이야기들을 들으며 그리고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고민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조용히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묵상하며 걸었던 그런 공간들이 하나씩 저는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런 놀라웠던 시간들, 감사했던 시간들을 함께하는 성도들과 나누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와 같은 놀라운 은총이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기 위해 기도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의 샘물교회에 오셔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지요. 그리하여 더욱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만 온전히 믿고 따르는 귀한 인생 되도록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샘물교회에 오는 모든 사람들, 아버지 한 사람도 목말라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해갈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이 흘러넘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겁니다. 샬롬.